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따님에게 주는 거는 명의가 바뀌기 때문에 이 취등록세가 나오시는데
근데 여기서 명의 이전을 딸내미한테 하느냐, 요런 것도 사실 보험을 따로 이력을 추가하면 이 사람이 보험 경력까지 대형 세단일수록 명의는 그냥.
디테일이.
제가 미리 구독자님들에게 대폐차와 관련된 상황 중에서 뭐가 좀 궁금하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요즘 워낙에 우리 중고차 플랫폼 중에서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헤이딜러 같은 경우에 차를 헤이딜러에서 높은 가격으로 팔고 과정을 물어보신 분도 계셨어요.
네. 네. 네네. 아, 예, 예.
그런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맞춤 서비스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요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헤이딜러 같은 경우는 제 차량 갖고 있는 거 몇 번 올려봤어요.
네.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요. 저희가 매입 잡은 차들도 올려보고 제 자가용도 올려봤지만은 자가용을 올렸을 때는 최고가가 진짜 많이 갱신이 되더라고요. 제가 생각하는 금액보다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하지만 택시 같은 경우는 다른 차들과 다르게 키로수가 많기 때문에 30만 킬로 기준으로 해서 30만 킬로가 넘어가게 되면은 헤이딜러를 올리셔도 원하시는 금액보다 많이 다운이 돼서 가격 입찰이 들어오더라고요.
아주 중요한 말씀 우리 김민호 부장님께서 해주셨는데, 일단은 택시하고 일반 자가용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가격을 얻지 못할 수도 있다.
그렇죠. 네.
조금 비교가 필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겠네요.
당연히 비교 필요하시죠. 네네.
질문이 있었습니다. 기존 타던 차 처분을 헤이딜러에 처리하면서 일반 승용차로 등록하는 과정이 궁금합니다.
네, 헤이딜러로 일단 차량을 처분하게 되시면은요, 헤이딜러에서 방문해서 견적을 놓고 계약서 작성하시면 차량 언제 가져가시겠다고 하실 거예요. 그러면 그 차량을 그 영업사원이 말씀해 준 날짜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 날짜 전에 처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450만 원짜리 깡통 소나타를 스포티지로 기변을 앞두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 제가 수출을 보내야 될지 아니면 일반 차로 바꿔서 헤이딜러로 처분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네네네. 네. LF 깡통이라고 하시면은 40만 킬로가 안 넘으셨으면은 내수가 유리하실 거고요.
네.
40만 킬로 기준으로 넘어가셨다면은 수출이 당연히 유리하실 겁니다. 네. 대폐차 같은 건 저희가 대행으로 해드리기 때문에 일단은 구청에 가서 저희가 신차 등록해드리는 거, 중고차 말소해드리는 거, 그리고 이제 가양동 가서 번호판 찾아오는 것까지 해서 대행비는 저희가 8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8만 원.
네.
어우, 너무 저렴하네요. 딸내미한테 내가 타던 차를 주고 싶어.
네.
일반 차로 변경해주세요 하면은 대행비만 8만 원 내고 가능하단 말씀이시죠?
네. 가능하신데 지금 말씀해 주셨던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따님에게 주는 거는 명의가 바뀌기 때문에 이전을 해야 되잖아요.
네.
이전을 하기 때문에 취등록세가 나오시는데 이전을 안 하시고 본인 명의로 하시면 용도만 바꾸시면 돼요.
네.
용도만 바꾸시면 취등록세가 안 나와요.
자, 아주 중요하게 나왔습니다.
네.
여기서 명의 이전을 딸내미한테 하느냐 아니면은 안 하느냐가 중요하니까, 요런 것도 사실 저는 알고 있었지만 <laughs> 굉장한 디테일이 될 것 같아요.
안 하는 본인 명의로. 네. 디테일이죠. 네.
그리고 보험도 이 시점에서 보험을 따로 이력을 추가하면 이 사람이 보험 경력까지 살아있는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명의는 그대로 두시고, 그쵸.
네. 그죠. 비싼 차라면은 네, 두시면 하죠.
비쌀수록, 대형 세단일수록 명의는 그냥 그대로 두시고, 아주 중요한 꿀팁이 나왔습니다.
네, 비쌀수록. 그렇죠. 그러면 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네.
우리 현대 택시미터만의 중고차 사업팀이 따로 별도로 있다라고 들었는데 어떻게 가격 책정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네네. 네. 네. 저희는 저희가 직접 잡는 것도 맞지만은 같이 발로 뛰면서 판로를 찾고 있어요.
네.
저희 따로 카페라든지 밴드라든지 운영을 하면서 택시를 차를 자가용으로 만들어서 판매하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 차 소나타 뉴라이즈 보셨겠지만 21년 1월식이에요.
가격이 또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정확히 24만 5천 킬로를 탔고 당연히 잔고장은 없고요.
네.
저 정도 컨디션이면 대략 한 어느 정도적으로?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이게 택시 같은 경우는 소나타라든지 뭐 그랜저라든지 이게 내수에 유리한지 수출에 유리한지 택시는 차종마다 조금씩 틀려요.
네. 다르다.
근데 그랜저 같은 경우는 당연히 내수가 당연히 유리하신데 소나타 같은 경우는 연식이 얼마 안 된 거지 20년식, 21년식 이런 차량들은 수출이 유리할 때가 되게 많아요. 24만 킬로라고 하면은 뭐 다른 뭐 일반 손님들은 막 놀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 차 같은 경우는 21년식이면 수출이 유리한 가격이에요.
네.
수출 가격으로는 보통 이제 사고가 없고 이제 뭐 칠이 아예 안 들어갔다 하시면 거의 제가 볼 때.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